안녕하세요, 작살대장님. 요즘에 활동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왜 매번 하시던 작살 대회 같은 거는 요즘에 왜 안 하시고 계시죠?
네. 네. 저희가 현재 지금 열두 번 했고 이제 십삼 회 대회를 이제 준비 중이고요. 이제 기존에 이제 하도 뭐 승인대회, 미승인대회 뭐 이런 거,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, 예를 들면 요번에 이제 토마토 대회도 이십이일 날 하는데, 뭐 그렇게 따지면 이게 뭐 승인대회, 미승인대회, 뭐, 뭐 인보드, 아웃보드, 이제 하여튼 상황과 추이를 좀 보려고 하고요.
음,
올해도 일단 상황을 좀 봐서 어 지금 이제 두 군데 선정이 돼 있어요.
장원혁, 김도진, 가족 시우맘 작밴
옥천이랑
아,
회원님들 모두가
화천이랑.
음.
어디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고 올해까지도 좀 상황을 좀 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.
고급지시니까요.
아, 올해는 꼭 대회가 열렸으면 좋겠고요. 옥천이나 화천 같은 경우는 풍경도 좋고 사람들도 다 좋아할 것 같아서 두 곳 중에 어느 곳이든 선정돼서
네, 대회를 열려면 일단 여러 가지 주변 상황이 많이 필요해요.
음,
요번에 뭐 이게 주차 시설이라든지 뭐 식사, 화장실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필요하는데, 일단 요번 이십이일 날 케이아이알 그 토마토 수상 스키장에서 하는 뭐 전체적인 뭐 진행은 다 토마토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아, 음,
저는 일부 이제 홍보라든지 이런 걸 좀 지원해주고 있고, 이런 대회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지.
장원혁, 소련인 빼고 키읔 키읔 키읔.
어저께 이제 오십 명 남자부는 마감이 됐고, 오늘 여자부 한번 내일 모레 요번 주 안에 여자부까지 마감이 되면 백 명 끝나고, 지금 시범단, 어, flyboard, skyski, 맨발, 웨이크보드 쇼 뭐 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쇼가 또 있고, 식사 저희가 삼백 인분 다 준비를 다 하는 걸로 결정이 됐고요.
음, 아, 음,
그 다음에 십삼만 육천 원어치 선수에 한해서, 중요한 얘기하는데 파리가 십삼만 육천 원어치 그 위아래 래시가드랑 반바지랑 해가지고 다 선수들한테 풀러주고, 경품도 많고 하여튼 재미난 경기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
음.
예.
저도 작살 회원으로서 작살 대장님이 하는 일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
인터뷰할 때 이게 카메라 흔들면 같이 떨려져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하여튼 그렇게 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예, 예.